안녕하세요. 땅집 정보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한국을 대표하는 전통주택 한옥입니다. 깨끗한 자연을 품고 고즈넉한 모습에 반해버렸던 물건입니다. 위풍당당한 외형처럼 가격 또한 부담스러웠는데요. 이번에 반값 이하로 떨어졌네요. 우리 구독자님 마음에 쏙 드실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물건 소개에 앞서 땅집 정보통은 시세 대비 저렴하고 좋은 땅과 집을 엄선하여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시간을 절약하고 부동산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에 진심인 모든 분들과 임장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귀중한 팁과 양질의 물건을 소개할 것을 약속합니다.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값싸고 좋은 물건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물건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임장 영상으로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건지에는 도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도로의 포장 상태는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콘크리트 포장도로고요. 이 부분도 물건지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 집이고요. 약간 높게 위치합니다. 일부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인 한옥주택이고요. 대지의 옆쪽 경계 부분에는 조경수로 울타리가 심어져 있네요. 주택은 마당보다 조금 높게 위치합니다. 석재 데크가 보기 좋네요. 마당에는 전체적으로 잔디가 잘 깔려 있습니다. 외부에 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보입니다. 석축도 잘 쌓아 놓으셨고요.
석가래가 상당히 두껍네요. 기둥도 두껍죠. 아궁이와 솥단지가 보입니다. 지붕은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에서 바라보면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뒤쪽에도 구조물이 있는데요. 연통이 있는 걸로 보아 여기가 보일러실로 보여지네요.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원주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로는 홍천군, 우측으로 평창군, 밑으로 원주시가 있습니다. 횡성군청과 직선거리는 11km 정도 됩니다. 차량 20분 정도 걸리네요. 14분 정도 거리에는 KTX 횡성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치악산 국립공원은 13분 거리이고요. 면사무소와 거리는 4.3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차량으로는 7분 이내 접근 가능합니다. 차량 10분 이내 거리에는 면사무소 소재지이므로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250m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주위에는 한옥들이 여러 채가 있습니다. 토지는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지 195.1평과 도로 74.4평 중에 40.5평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은 235.6평이고요. 토지의 전체 감정가 1억 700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두 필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대지고요. 여기는 도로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15년 12월입니다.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평수는 21.4평이고요. 방 2개, 화장실 2개의 주방, 거실이 있습니다. 현관은 여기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방은 2개, 방 안쪽에 화장실이 여기 1개, 그리고 거실 화장실은 여기입니다. 건물의 감정가 1억 6,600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의 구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 목구조로 목구조 위 한식기와 지붕 단층건입니다. 외벽은 목재 노출과 페인팅, 벽돌 쌓기 등, 내벽은 황토바름, 한지바름, 타일 붙임 마감 등, 창호는 샤시 창호, 목재틀 창호지 등입니다. 제시외 건물도 매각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시외 건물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 창고를 말하는 것이고요. 구조는 벽체를 이용한 판내 구조입니다. 3.6평, 여기 창고를 말하는 겁니다. 감정가 162만원 잡혔고요. 창고의 내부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시외 건물은 일반적인 거래 관행에 따라 토지에 포함하여 일괄로 평가하였으며 대지지상에 있는 조경수, 조경석, 석축, 정화조, 정원 내 조명시설과 아궁이 및 굴뚝 석기단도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주택은 여기 앉혀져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동향입니다. 여기는 영동고속도로인데요. 물건지와 직선거리는 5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자동차 소음이 조금 있었다는 거 짚어두시기 바랍니다. 건물과 토지 한꺼번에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2억 7,500만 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49%, 1억 3,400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하고요. 1,349만 7,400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9월 18일입니다. 현재 4차 진행 중입니다. 흔하지 않은 한옥 물건이고 위치도 좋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매물입니다. 하지만 땅집정보통은 반값 이하로 떨어지기를 기다렸다가 이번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분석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는데 같이 확인해 볼까요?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에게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제시외 건물 포함, 건축물 대장상에 있는 건물도 없는 건물도 매각에 포함된다는 뜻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됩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땅집 정보통은 다음에도 좋은 매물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알림을 전체 설정으로 하시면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